손가락 잡고 펴주기. 오른손으로 손가락을 잡고 당기며 원을 그려 팔을 펴줍니다. 이때 팔은 완전히 펴주고 약간 멈추었다 반복합니다. 자, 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운동은 관절의 유연성을 길러줌과 동시에 팔의 모든 근육과 관절을 이완시켜 부드럽게 하고 평상시에 잘 써주지 않았던 근육 운동을 시켜줌으로써 막혀있던 경혈을 타동시켜 기혈의 순행을 순조롭게 하고 손이 저리고 찬 사람에게 운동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은 엄지 손등 밀어 관절 틀기. 오른손으로 손등을 덮고 아래로 잡아 틀며 관절을 꺾어주세요. 자, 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운동은 손목 관절을 유연하게 하고 주관절을 강화시켜 류마티스성 관절병을 예방하고 경혈은 어제와 중절을 자극함으로써 두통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 동작은 엄지 수도 잡고 관절 틀기. 오른손으로 손등을 덮고 위로 잡아 아래로 내리면서 손목 관절을 꺾어주세요. 자, 같이 따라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관절을 유연하게 하여 주 관절을 강화시켜주고 류마티스성 관절병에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경혈은 후계를 자극함으로써 열병에 효과가 있으며 동통 제거에도 아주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다음은 손등 덮고 아래 당기기. 오른손으로 손등을 위에서 감싸 덮고 아래로 당기며 손목 관절을 천천히 꺾으며 자극을 줍니다. 자, 같이 따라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은 손목 관절 인대와 신경을 자극하여 염좌와 탈구, 인대의 손상을 예방하고 유연성을 키워줍니다. 경혈은 양계, 양곡, 양지를 자극하여 관절통, 관절염, 류마티스의 운동 효과가 좋습니다. 다음은 깍지 끼어 파도치기. 양손을 깍지 끼어 당기고 늦추며 파도처럼 꺾어줍니다. 이때 손의 유연성을 위해 팔목에 힘을 빼줍니다. 자, 같이 따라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은 우리 몸의 오유혈과 원혈이 팔은 주관절 밑으로, 다리는 슬관절 밑으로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팔과 다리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동작입니다. 관절의 유연성을 길러줌과 동시에 몸 전체의 기능을 조절하여 피로 회복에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자, 다음은 깍지 끼어 팔 펴주기. 양손을 깍지 끼어 아래 중간 위로 팔을 쭉 펴줍니다. 자, 이때 팔을 쭉 펴줄 때 호흡을 내쉽니다. 자, 같이 따라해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이 동작은 팔, 가슴, 등을 이완시켜주고 가슴을 열게 하고 심장질환과 폐질환, 수지통, 완통, 주통, 견비통, 견통, 견갑통 등의 예방과 치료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동작입니다.